Night is all there is. No divine, no sublime. There is light in all there is. No faith, no destiny. Night is all there is.
미국 가는 규정이 1일 이내로 바뀌어가지고 아침에 공항에 일찍 와서 검사 받으러 왔어요. 머리가 왜 이렇게 웃기지? 고등학생 같아. 각종 서류들을 준비했습니다. 예방접종 증명서, 비자, 그리고 이제 COVID 검사 결과지도 받아야 돼서 1시간 동안 어디 가면 안 된대요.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 근데 저는 안티젠 받아서 1시간인데 만약에 PCR 받으면 4시간 동안 아무 데도 못 들어가는 거잖아. 보딩 기다리면서 또 일하고 있어요. 계속 할 게 많아가지고 또 출장 가는 거다 보니까 준비할 게 너무 많고, 그리고 오늘은 또 제가 취향 쌍둥이님들한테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건데, 오늘은 출장 가는 길에 유기동물 이동 봉사도 하거든요. 한국에 있는 유기견을 미국에서 입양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이렇게 이동해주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비행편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손길이 되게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이거 제 사진 보냈어요. 이렇게 생겼다고. 우리가 크게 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다른 봉사자분들이 요거 애기들 책임져 주시는 분들이 알아서 수속이랑 이런 거 다 해주시기 때문에. 안녕.
하나, 둘, 셋.
물 먹을 줄 알으면 다행이다.
귀여워.
그거 다 먹어도 괜찮아.
와, 에이, 귀여워. 와, 제가 요즘 비건을 하고 있어서 비건 메뉴도 이렇게 준비했어요. 서양 채식, 동양 채식, 엄격한 채식 이런 옵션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LA 공항 도착해가지고 애기들 기다리고 있어요. 짐은 다 찾고. 여기 짐은 이렇게 다 찾았고 애기들은 여기서 도착하여서 안전하게 도착했어요. 괜찮았어, 안에서? 와, 저 사막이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그림 같다. 보이시죠? 구름이랑 같이. 이제 막 호텔 도착했어요, 드디어. 근데 호텔이 막 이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바깥 view도 그냥 그렇고. 여기가 호텔이 싼 데는 아닌데, 저 바보같이 코드를 이거 동그란 거를 들고 와가지고 이거는 두 개 들고 와서 지금 급하게 마트 가서 요거 사가지고 지금 또 바로 일을 하려고요. 한국 시간대 벌써 10시가 되었습니다. 빨리 일을 시작해야 돼요. 빅 머핀. 이런 거 맨날 먹으면 진짜 살 엄청 찌겠다. 요즘 쓰고 있는 비건 핸드크림이에요. 이런 비건 아이템들이 많이 생겨야 되는데 이번 출장 때 사실 이것저것 많이 들고 왔거든요. 비건 화장품들. 잠을 잘 자기 위해 마트에서 미니 와인 사왔어요. 그러고 한국에서 가져온 요 아몬드랑 아까 비행기에서 받은 바나나까지 이렇게 먹으려고요. 5분 순삭 요거 보면서 먹고 있어요.
민호 아버님밖에 없으니까 살짝 튀어나가면.
쉬면서. 지금은 1시 56분. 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을 위해서. 어제 새벽 3시까지 일하고 오늘 입은 옷은 짜잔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거는 루즈 가디건이에요. 이런 좀 빈티지한 자수가 멋스러워가지고 구입했는데 이거는 거의 안 입다가 이번에 좀 들고 와봤어요. 산 거는 작년 벨트로 좀 빈티지함을 더해줬어요. 혼자 밥 먹으러 왔는데 되게 쓸쓸하네요. 칩이랑 음료랑 랍스터 샌드위치 이렇게 샀어요. 옛날에 도쿄에서 먹었던 거 생각나가지고 이 메뉴로 선택했어요. 맛있다.
몸살기가 갑자기 확 나가지고 지금 약 사왔어요. 계속 막 새벽까지 일하고 비행기에서도 거의 못 자고 와서도 이제 한국 시간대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몸살이 온 것 같아요. 지금 목소리 완전 지금 잠긴 게 우선 한 알만 먹어봐야겠어요. 이게 장기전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짜잔. 지금 이틀차 저녁인데 드디어 후배가 도착해가지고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요. 개비랑 개비에. 귀여워. 면세점에서 보테가 쇼핑한 개비. 얼마였어?
이거 790불. 근데 그 Over there.
괜찮네.
I do have a heater outside though. Okay. It'll be warm.
벨라지오 호텔 분수쇼 볼 수 있는 데라서 여기에 저녁 먹으러 왔어요. 되게 빨리 나온다, 시저 샐러드. Thank you.
And this is the mashed.
요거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인데 CVS에서 요거 사왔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뭐 야근 많이 하긴 하지만 이렇게 시간대가 딱딱 정해져 있잖아요. 출장 오면은 근데 계속 계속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고 한국이랑도 미국 시간에도 일해야 되고 좀 쉬기가 되게 마음 편히 쉬기가 좀 애매한 그런 게 있어요. 일 끝나고 딱 쉬는 맛도 있고 이래야 되는데 오늘도 일을 좀 하다가 자보겠습니다. 과자는 약간 고래밥 같이 생겼는데 고래밥보다는 좀 쿠키스러운 맞아요. 치즈 쿠키 같은 거. 내일은 엄청 big day라서 노트북을 하나, 두 개, 맥북이랑 이거 아이패드까지 다 들고 갈 거고요. 오늘 너무 생수 없어서 힘들었어가지고 생수도 들고 가려고. 되게 무거운데. 그다음에 내일은 또 임원분들이랑 <laughs> 되게 지저분하죠. 임원분들이랑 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대본 리허설 하거든요. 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와서 계속 추리닝만 <laughs> 계속 이렇게 입고 다녔는데 내일은 청바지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면세점에서 산 슈즈입니다. 샤넬. 제가 무엇을 샀을까요? 바로 flat입니다. 발레리나 flat인데 컬러가 되게 unique해요. 짠, 너무 이쁘죠? 컬러가 딱 이때만 나오는 거. 샤넬. 되게 빈티지하죠? 옷 입고 준비하면서 김서방이랑 깨알 통화도 하고.
자기 얼굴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 몰라, 근데 원래 그거 따로 사도 20몇만 원이라며. 오늘 잘하고 올게, 그러면.
Yes.
오늘 잘하고 올게요. 안녕. 나중에 봐요.
Night is all there is. No divine, no sublime. There is light in all there is. No faith, no destiny.
오늘은 COVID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자가진단 테스트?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Test card pouch. 이렇게 무사히 했고요. 두 줄이 나오면은 양성, 한 줄 나오면 음성이래요. 다행히 아직 무사합니다, 저는. 제가 무한 애정하는 어반 아웃피터스를 발견했습니다. 딱 어반 아웃피터스 느낌. 너무 좋아. BDG 라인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인이에요. 귀여워. 귀엽다. 보면 이렇게 아디다스 이거 오리지널 티셔츠이고 후드이고 이런데 뭔가 multi-shop 개념처럼 실제 브랜드에서 잘 못 보는 예쁜 것도 많아요. 장갑 이쁘다 이거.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진짜? 색깔이랑 디자인이랑 다 너무 귀여운데? 캠핑 가서 입고 싶다. 확실히 연말이라서 이런 bling bling한 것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되게 귀엽다, bling bling. 진짜 귀엽다. 이거는 필라 패딩이에요. 너무 귀엽죠, 컬러. 너무 귀여워. 시저 호텔이랑 여기 벨라지오 호텔 밑에 명품 가게랑 쇼핑할 만한 곳이 진짜 많이 있어요. 제가 묵는 호텔에는 없어요.